상추가 몸에 좋다고요? 특정 상황에서는 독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평생 몰랐던 식습관의 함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을 위해 채소를 많이 드시죠? 특히 상추는 삼겹살 먹을 때 빠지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상추가 어떤 분들에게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의사들도 잘 말해주지 않는 정보입니다. 왜냐하면 진료 시간이 짧아서 일일이 설명하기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걸 모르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상추를 비롯한 여러 채소들이 언제 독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망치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상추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진정 효과가 있어서 수면에 도움을 주. 그래서 저녁에 상추를 먹으면 잠이 잘 온다는 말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면제나 진정제를 드시는 분들이에요. 이런 약을 복용하면서 상추를 많이 드시면 진정 효과가 과도해질 수 있거든요. 낮에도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심하면 어지러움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에 불면증 약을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녁에 삼겹살 드시면서 상추쌈을 잔뜩 드시면 약효가 지나치게 강해질 수 있어요. 이런 상호작용을 아는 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잠깐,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혈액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와파린 같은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상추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는 영양소예요. 그런데 와파린은 혈액 응고를 막는 약이거든요. 서로 반대작용을 하는 거죠. 상추를 갑자기 많이 드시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상추를 아예 안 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일정한 양을 꾸준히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문제는 어떤 날은 많이 먹고 어떤 날은 안 먹고 하는 불규칙한 섭취예요. 이러면 약효 조절이 어려워지거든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게 좋겠죠? 본인이 드시는 약과 식품의 상호작용을 꼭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갑상선 질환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분들 계시죠? 이분들은 십자화과 채소를 조심해야 합니다. 배추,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같은 것들. 이 채소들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이 물질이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특히 생으로 먹을 때 영향이 더 큽니다. 그렇다고 이 채소들을 완전히 피하실 필요는 없어요. 익혀서 드시면 고이트로겐이 상당 부분 파괴됩니다. 생채소 샐러드보다는 볶음이나 찜으로 드시는 게 나아요. 갑상선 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복용 시간도 중요합니다. 공복에 드셔야 흡수가 잘 되거든요. 음식과 함께 드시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어요. 세 번째, 신장 질환자분들 주목해주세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고칼륨혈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건 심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상추에도 칼륨이 들어있지만 더 조심해야 할 채소들이 있어요. 시금치, 근대, 토마토, 바나나 같은 것들이죠. 이 식품들은 칼륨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해요. 영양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식단을 짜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무작정 채소를 많이 드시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채소를 물에 담가두면 칼륨이 빠져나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게 썰어서 물에 두 시간 정도 담가두시면 칼륨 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네 번째로 위장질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 생채소 조심하셔야 해요. 생채소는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들이 문제예요. 샐러리, 우엉, 연근 같은 것들이죠. 이런 채소들은 위장이 예민할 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복부 팽만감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장이 안 좋을 때는 뭘 드셔야 할까요? 부드럽게 익힌 채소가 좋습니다. 호박죽, 감자 수프 같은 것들이 소화가 잘 되면서 영양도 섭취할 수 있죠. 다섯 번째, 알레르기 이야기. 특정 채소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 계시죠? 구강 알레르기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특정 과일이나 채소를 먹으면 입안이 가렵거나 붓는 증상이에요. 자작나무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면 사과, 당근, 샐러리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쑥 알레르기가 있으면 샐러리, 당근, 향신료에 반응하고요. 이런 교차 반응을 아는 분이 많지 않더라고요. 증상이 가벼우면 익혀서 드시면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 열을 가하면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단백질이 변성되거든요. 하지만 심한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새로운 채소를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고 괜찮으면 양을 늘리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농약과 세척 문제입니다. 채소를 깨끗이 씻어 드시죠. 그런데 제대로 씻지 않으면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어요. 특히 잎이 많고 주름진 채소들이 문제예요. 상추, 깻잎, 시금치 같은 것들이죠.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씻어주세요. 식초물이나 베이킹소다물에 담갔다가 헹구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이 과정을 귀찮아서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수입과일도 조심해야 합니다. 왁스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껍질째 드시려면 베이킹소다로 문질러 씻어주세요. 아니면 껍질을 벗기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유기농 채소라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 유기농도 세척은 꼭 해야 합니다. 흙이나 벌레, 세균이 묻어있을 수 있거든요. 일곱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식품 궁합 이야기입니다. 음식에도 궁합이 있다는 거 아시죠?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를 방해하는 조합이 있어요. 시금치와 두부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이 조합이 별로 좋지 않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시금치의 수산과 두부의 칼슘이 만나면 수산 칼슘이 되거든요. 이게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물론 가끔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문제는 매일 습관적으로 드시는 거예요. 시금치를 데쳐서 수산을 줄이거나 따로 드시는 게 낫습니다. 당근과 오이도 함께 갈아 마시는 분들 계시죠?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있어요. 이 효소가 비타민씨를 파괴합니다. 오이의 비타민씨가 손실되는 거예요. 열을 가하거나 식초를 넣으면 이 효소가 비활성화됩니다. 주스로 드실 때 레몬즙을 넣으시면 괜찮아요. 여덟 번째, 섭취 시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채소도 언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에 산성이 강한 과일을 드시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토마토, 오렌지 같은 것들이죠. 저녁 늦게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아요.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채소를 먼저 드시고 탄수화물을 드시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져요. 이걸 채소 퍼스트라고 하는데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물을 식사 중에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액이 희석됩니다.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일 시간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아홉 번째, 보관 방법 이야기입니다. 채소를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영양소 손실이 달라집니다. 빛에 노출되면 비타민이 파괴되거든요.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금치나 상추 같은 엽채류는 냉장고에서도 빨리 시들어요. 키친타올로 감싸서 밀폐 용기에 넣으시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근이나 감자는 냉장고보다 서늘한 실온이 낫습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맛이 떨어지거든요. 채소마다 최적의 보관 온도가 다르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오래된 채소는 과감히 버리세요. 곰팡이가 피거나 물러진 부분만 잘라내고 드시는 분들 계시죠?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균이 퍼져 있을 수 있어요. 열 번째, 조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채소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영양이 달라집니다. 물에 오래 삶으면 수용성 비타민이 빠져나가거든요. 찌거나 볶는 게 영양 손실이 적습니다. 토마토는 예외예요. 익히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볶으면 더 좋고요. 모든 채소를 생으로 먹는 게 좋다는 건 오해입니다. 마늘은 다지고 나서 십 분 정도 두세요. 알리신이 활성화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바로 열을 가하면 항산화 효과가 줄어듭니다. 브로콜리는 살짝만 데치세요. 너무 오래 익히면 설포라판이 파괴됩니다. 진한 초록색을 유지하는 정도가 딱 좋아요. 열한 번째, 약과 음식의 상호작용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 자몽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몽이 약물 대사를 방해해서 약효가 과도해질 수 있거든요. 혈압이 너무 떨어지면 위험하잖아요. 항생제 드실 때 유제품은 피하세요. 칼슘이 항생제 흡수를 방해합니다. 약 먹기 두 시간 전후로는 우유나 치즈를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철분제와 녹차도 궁합이 안 맞습니다. 녹차의 탄닌이 철분 흡수를 막거든요. 철분제는 비타민 C와 함께 드시면 흡수가 잘 됩니다. 갑상선 약 드시는 분들 콩류를 약과 같이 드시면 안 돼요. 시간 간격을 드셔야 합니다. 이런 정보를 의사나 약사가 꼭 알려줘야 하는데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열두 번째, 특정 질환별 주의사항입니다. 통풍 환자분들은 퓨린 함량이 높은 식품을 조심해야 해요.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버섯 같은 것들이죠. 콩나물도 퓨린이 있어서 과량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당분이 높은 채소를 주의하세요. 당근, 비트, 옥수수 같은 것들이에요. 혈당 지수가 높은 편이거든요. 물론 적당량은 괜찮습니다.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지방이 많은 음식과 채소를 함께 드실 때 주의하세요. 담낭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기름에 볶은 채소보다는 찌거나 데친 채소가 낫습니다. 열세 번째, 노년층을 위한 특별 조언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죠. 생채소보다는 익힌 채소가 소화에 좋습니다. 씹기 어려우시면 갈거나 다져서 드세요. 단백질 흡수도 중요한데요. 채소만 드시고 단백질을 안 드시면 근육이 빠집니다. 두부, 생선, 달걀과 함께 균형 있게 드셔야 해요. 수분 섭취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거든요. 의식적으로 물을 드시고 수분이 많은 채소도 활용해보세요. 오이, 수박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영양제와 음식의 상호작용도 고려하셔야 해요. 복용하시는 영양제 성분을 확인하시고 중복 섭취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릴게요. 상추를 비롯한 채소들 몸에 좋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가 필요해요. 수면제나 와파린을 드시는 분들은 상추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시면 십자화과 채소는 익혀서 드시고요. 신장질환이 있으시면 칼륨 함량을 확인하시고 드셔야 합니다. 위장이 예민하시면 생채소보다 익힌 채소를 선택하세요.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교차 반응을 주의하시고요. 농약 걱정이 되시면 제대로 세척해서 드시면 됩니다. 음식궁합, 섭취 시간, 보관 방법, 조리 방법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드시는 약이 있으시면 음식과의 상호작용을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모르고 드시다가 건강을 해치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는 게 힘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올바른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